아, 이 일 코스 등산로 정상에서 찍으려고 그랬는데요. 아, 해가 더 급했네요. 제가 정상 올라가기 전에 해가, 예, 아, 고개를 싹 내밀고 올라오네요. 아, 여기 삼월 이일입니다. 삼월 이일 엘에이 아침 지금 여섯 시 한 이십 분을 막 넘어선 것 같은데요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일출을 봅니다. 아주, 아, 생동감 있죠. 아, 구름이 너무 이뻤어요. 예, 게다가 제가 페이스북에 올리겠지만 너무 이뻤습니다. 아, 미국은 지금 안정권으로 접어든다고 하는데 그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또 사람들을 자꾸만 겁을 주고 있어요. 아, 제가 인류가 존재하는 한 바이러스는 함께 존재한다고 얘기하잖아요. 예. 그게 사람들한테 어떤 데미지를 많이 입히고 안 입히고 차이죠. 아, 제가 일 년 전 페이스북을 보면 한국 걱정만 했어요. <laughs> 그런데 야, 지금 일 년 지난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? 아, 미국이 최고 큰 피해를 입었죠. 예, 오십만이 넘어가는 사망자와 아, 삼천만에 육박하는 확진자. 예, 뭐, 어, 백신은 세 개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접종이 시작되고 있고요. 아, 자영업자들부터 뭐 소상공인들 다 죽었다고 했는데 국가에서 또 돈을 찍어서 지원을 해주면서 살아나고, 아, 또 이 차 샷다운 돼가지고 또 죽었다고 생각하는데 이 차 또 경기 부양안이, 예, 통과돼갖고, 예, 지금, 아, 다들 기다리, 기다리고 있고 일부는 받은 사람도 있고요. 아, 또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삼 차 부양안을 또 지금 하고 있어요. 하원에서는 통과됐고요. 예, 상원에서 남았는데 연방정부 최저임금이 삼, 칠 불 오십인가요? 칠 불 이십오 전인가요? 한국보다도 싸요. 말이 안 되는데 그걸 점차적으로 십오 불까지 올리겠다고 했는데, 예, 뭐 반대가 너무 심해서, 예, 워싱턴 정가에서는 일단 그걸 빼고, 빼고 일단 부양안을 통과시키는 걸로 가는 것 같아요. 아, 참 글쎄요, 모르겠습니다. 그 삼 차 부양안 규모가 이천 몇백조 원이에요. 어, 한국 사 년 예산과 맞먹는 것 같아요.
그게 어떤 효과를 일으킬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, 인플레를 야기할지, 아, 정말 그 미국 죽어 있는 경제를 다시 살리는 불씨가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, 어쨌든 아름다운 아, 삼월 이일 아침입니다. 제가 지금 아, 위태롭게 서 있어서 지금 초점을 잘 못 잡아서 아, 똑바로 못 찍고 있어요. <laughs> 어, 그래요. 그 참 아까 오면서 제가 넋두리 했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, 그런 것 같아요. 정말 다 죽는 줄 알았는데 다시 또 이렇게 살아나요. 아, 열심히 살아야죠. 예, 어떤 어, 그 힘든 일이 생겨도 절망을 하지 맙시다. 절망을 하지 말고 살아있으면은 예, 그 좋은 날 와요. 제가 그 대표적입니다. 제가 제가 오뚜기 인생이라 그러는데 별명이 오뚜기예요. 주변에서 저를 오뚜기라고 불러요. 아, 몇 번 죽을 고비가 있었죠. 아, 참 가정사도 힘들었을 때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로 힘든 일들이 많이 생겼댔는데 어느 누구나 그렇잖아요. 그죠? 예, 평탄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. 어느 누구도. 예, 지금 뭐 삼성 이재용 부회장도 지금 감옥에 가 있잖아요. 아무리 부를 내리고 노, 어, 누리고 살아도 어, 시련은 옵니다. 그렇지만 그 시련이 올 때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이겨내십시오. 뭐 술 하시는 분들은 술 한잔 하세요. 술 한잔 하시고 넋두리도 좀 풀어놓고 친한 친구들 찾아가서 대화도 좀 하고 그러다 보면 세월 갑니다. 가다 보면 또 좋은 일이 분명히 와요. 좋은 날이. 다들 힘든 것 같은데요. 아침에도 그 뉴스에 엄마는 죽고 아들은 아파트에 투신하고 뭐 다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겠어요. 예, 제가 볼 때는 힘든 나날이 지속되다 보니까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될 거예요. 예, 좀 안타까운데요. 자, 다들 오늘 또 힘내시고 저 기운차게 올라오는 태양을 보시고 예, 기도하시고 예, 살아있으면 좋은 날이 온다 라는 생각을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요. 절대 내 인생에 포기는 없다 라는 생각도 가지고 열심히 사시기 바랍니다. 저도 오늘 하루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늘 집사람이 안 나와서 혼자 외롭게 산행을 하는데 그래도 저래도 열심히 운동을 해야죠. 그래야지 옆에서 잘 지켜줄 수 있으니까요. 체력이 있어야 되니까, 그죠? 제가 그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. 우리 집사람이 어, 제가 먼저 잘못되면 어떻게 하나 그 얘기를 할 적에 제가 뜬금했고 좀 책임감이 확 어깨를 누르더라고요. 미국 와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아무것도 모르고 음식만 하는데 그 옆에서 제가 모든 일을 도모하고 예, 지원을 하거든요. 예, 그게 없다고 생각했을 때 좀 아찔한가 봐요. 그, 어, 뜬금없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. 그래서 더 열심히 제가 산에 옵니다. <laughs> 건강을 유지하려고. 자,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모두 건강하시고 씩씩하시게 행복하시고 예, 미래를 위해서 오늘도 한 발짝 한 발짝 나가봅시다. 감사합니다. 아, 하늘이 정말 맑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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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은 대설이 왔는데 참 한 지붕 밑에 이렇게 틀리네요. 예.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